월요일, 나 이제 주말.
지금은 수요일 낮 열한 시 사십팔 분인데 제가 왜 학교에 안 있고 지금 이렇게 밖에 있냐 하면 병원을 가야 돼서 오늘 학교에 결석했습니다. 어제부터, 어제 아침부터 계속 여기 귀, 목은 계속 부어 있었는데 귀가 욱신욱신 아프더니 딱 이렇게 반 나는 것처럼 얼굴 피부랑 두피랑 귀랑 목이 딱 이렇게 왼쪽만 계속 아프더라고요. 진통제 먹고 잤는데도 계속 아파서 아무래도 병원 가봐야 할 것 같아서 에이전트 분한테 연락을 해서 병원 정보를 받고 지금 가고 있어요. <coughs> 근데 호주 병원 시스템이 당일 진료가 좀 힘들어서 병원 찾는데 조금 애먹었어요. 음, 진료비도 비싸고 그래서 웬만하면 안 가려고 했는데 귀가 너무 욱신거려서 뒤통수랑 두피도 무슨 몇 시간 머리채 잡아당긴 것처럼 아파가지고 가봐야, 아니, 그냥 가봐야겠어요. 그래서 지금 스트라필드에 있는 한인병원으로 갑니다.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죠. 엄청 따뜻해요. 이번 주에 오늘이 제일 따뜻한데 내일? 내일부터 또 다시 기온 떨어져서 십칠 도, 십육 도 쭉쭉 떨어지던데. 날씨도 좋고 따뜻하고 학교도 안 가서 기분은 뭔가 좋은데 아, 뭐 아플 거 무슨 뭐 때문에 아픈지를 모르겠어서 좀 무섭긴 하네요. 그래도 기분 좋다. 뒤통수가 너무 아파요. 어제는 귀가 그렇게 욱신거리더니 오늘은 편두통이 뒤쪽에 있네. 두피도 얼얼하고 머리카락 살짝 잘못 잡아당기면 두피가 너무 아파가지고 왜 이렇게 아프지?
아, 맞다. 그 한인병원 갈 때 예약해서 전화하는데 여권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. 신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, 여권 이런 거. 한인병원, 뭐 어느 병원 가실 때든 아마 여권 챙겨야 되는 것 같아요. 병원 갈 때 여권 챙깁시다, 여러분. 맑은 하늘 너무 맑죠? 저 이거는 너무 좋다, 호주에서. 하늘 맑은 거. 그림 같아, 그림. 그리고 어제 에이전트님한테 밤에 연락해서 막 병원 물어보는데 기관지 쪽이 더 아팠으니까 어제 귀랑 목 이렇게 저 이비인후과 봐주시는 병원이냐고 혹시 추천해주신 병원이 그리고 물어봤더니 호주는 일반의한테 먼저 진료를 받고 일반의가 모를 경우에 진료를 해서도 모를 경우에만 레터를 써주면 전문의를 볼 수가 있대요. 근데 전문의 보는 게 이백 불? 엄청 비싸더라고요. 일반의가 오십에서 육십 불 평균적으로. 그것도 비싸긴 한데 전문의를 보려면 그 일반의의 레터도 있어야 되고 돈도 매우 비싸답니다. 그래서 지금 조금 걱정이에요. 혹시 모르실까 봐. 제... 아니 모르... 아, 모르시지 않겠지만 아, 모르겠네. 잘 봐주시겠죠, 의사분이시니까. 병원에 거의 다 왔습니다. 병원에, 어, 병원이 저기에서 이제 나와야 되는데. 한인병원 가실 때 신분 확인할 수 있는 여권 같은 거 꼭 챙기시고, 어, 저는 현찰밖에 안 된다고 현찰 챙기라고 안내를 받아서 어, 병원마다 다르겠지만 확인해 보세요. 웬만하면 아프지 않는 게 제일 좋지만. 어디지? 어디지? 나도 무서워. 윤중병원. 여긴 아닌 것 같고. 아, 이쪽인데? 어. 진짜 도착했어요. 밟고 올게요. 지금 몇 시지? 어, 지금 약 한 시간 정도 기다려서 진료받고 나왔는데 임파선이 부었대요. 임파선이 부어서 지금 여기가 조금 부어가지고 이렇게 아픈데 임파선이 부었다고 딱 말씀해 주시니까 그때부터 갑자기 여기가 더 아픈 느낌? 이렇게 눌리고 있는 느낌?
병원비는 오십 불 나왔고 약값은 따로 아무 약국이나 가서 처방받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너무 비싸. 지출이 컸어. 보험 처리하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빨리 보험 청구해야겠어요. 이제 밥 먹으러 시티로 다시 갑니다. 시티로 가서 밥 먹고 에이전트님께서 사무실 들리라 해서 에이전시 갔다가 집 가서 저녁 먹고 운동할 거예요. 짜잔! 스트라 오면 매일 오고 싶었던 빵집 있었는데, 카페 겸 빵집 있었는데 왔어요. 언니는 아직 빵 고르고 있고 저는 찹쌀 도너츠랑 베이비슈. 네, 지출이 커서 비싼 거 못 먹고 그냥 어, 일 달러짜리 슈랑 이 점 팔 달러짜리 찹쌀 도너츠에서 삼 점 팔 불 나왔어. 이거 너무 배고파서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서 밥 먹기 전에 잠깐 여기 카페에서 시간 때우고 가려고요. 맛있겠다. 아프니까 더 열심히 먹을 거예요. 아파 진짜. 여기 말할 때마다 아파가지고 말을 크게 못해요. 맛있겠지?
월요일, 나 이제 주말만 노니까. 왜? 음, 그렇구만. 월요일.
일정이 바뀌어서 밥 먼저 먹는 게 아니라 에이전트 사무실 먼저 갔다가 밥 먹으러 갈 거야. 뒤에 사람들 너무.
음,
그리고 약 받았는데 항생제 하루에 세 번 식전에 빈속에 먹으래요. 이거랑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진통제 있다 하니까 그거 같이 먹으라고 하네요. 약값 십삼 불, 진료비 오십 불 해서 총 육십삼 불 나왔어요. 보험금 청구도 해야 되는데 너무 복잡하네요.
지금 사무실 나와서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떡볶이 먹을 것 같은데? 잘 모르겠는데 일단 메뉴 보고 결정하기로 했어. 해가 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자란. 점점 해 지려고 이제 각 잡고 있어요. <laughs> 어, 떡볶이 말고 지금 꿔바로우랑 뭐 볶음면? 우육면? 이런 거 먹으러 가려고 해요. 차이니스 누들하우스라는 데인데 저희 집 앞에 있어요. 그래서 거기 먹으러 갈 거예요. 오늘 제대로 먹는 첫 끼라서 아침에 초코과자 한 조각 먹고 나오고 그 다음에 아까 카페에서 깨찰빵이랑 뭐 이런 거 먹고 지금 첫 끼 이제 처음 먹는 거라서 너무 배고파요. 아, 그리고 너무 아파서 목도 아프고 머리도 너무 아파가지고 빨리 항생제 주신 거 먹고 그래야 될 것 같아. 아니 비타민도 챙겨 먹는데 왜 나날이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자꾸 이 병 걸리고 저 병 걸리고 그러는지. 말이 너무 많았다. 이거 다 편집 언제 하냐. 아휴. 따다다단. 문이 다, 아, 안 닫혔네? 아, 아니네. 아니구나. 닫힌 게 아니라 열린 거네. 여기 가서 먹을 거예요. 지금 여기 안쪽에서 먹으려다가 바깥쪽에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서 바깥에 앉았어요. 바깥에 앉아서 먹는 게 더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. 날씨도 오늘 따뜻하고 밤 되니까 선선해져가지고. 아, 시간 지날수록 목이 너무 아프네. 항생제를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, 두 시에 한 번, 자기 전에 한 번, 공복에만 먹으라 해가지고 자기 전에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못 먹고 있어요. 따뜻한 고기국수? 우육면 시켰는데 꿔바로우랑 맛있었으면 좋겠어요. 애들 지금 왜 다 없냐면 다 술 사러 갔어요. 여기 앞에 저희, 여기 저희 집 앞인데 앞에 울월스에. 저는 몸도 안 좋고 워낙 술도 못 마셔서 안 먹으려고 자리 지키고 있고. 음식이나 얼른 나와라. 짜잔. 음식은 나왔는데 애들이 아직 안 왔어. 어떡해. 전화가 안 터지는 건지 다 전화도 안 받고. 이거 제가 시킨 비프 우육면이랑, 아, 그래, 두 번 말하면 겹치니까 우육면이랑 꿔바로우. 맛있겠다. 너네 안 와서 나 몰래 하나 먹는다 먼저. 알았지? 영상으로 확인해라.
지금 꿔바로우 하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 아, 진짜. 닭강정 맛? 아, 진짜 맛있다. 우육면도 맛있고 국물 엄청 담백한데 혹시 이게 고수인가? 잘 안 보이네. 이거. 애들 고수 못 먹을 수도 있는데. 근데 저는 일단 괜찮은데 애들이 어떨지 모르겠네. 빨리 와라. 면발이 엄청 두꺼워요.
B Y O here.
면발 진짜 두껍다.
Yeah. So there's like a store. There's an Apple store around here. Your hair looks nice.
I just I might get a beer. Do you like it?
Yeah.
I might just buy like a single beer. Can I have a menu?
And then menu, okay.
Yeah.
Oh my god. I'm so tired.
I feel like ass. I gotta go back and do camp. It's fine. Yeah.
다 먹기 실패. 양도 너무 많고
여기야, 너가 말해.
다들 자기 스타일이 아니래요. 근데 고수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씹으면 향이 확 나.
아, 순간 씨한테 전화 왔는데?
실패.
어, 받아.
가게가 코앞이라서 다 먹고 금방 들어와서 마무리를 못하고 들어왔는데 여기서 마무리해야지. 오늘 아파서 학교도 못 병원 갔다가 하루가 길었는데 이제 약 먹으면 괜찮아지겠죠. 여기가 부은 건가? 모르겠네.
말투가 이상해졌어.
<laughs> 금방 낫겠지. 안녕. 안녕. 아프지 마세요. <laughs>